할렐루야. 어, 여러분 오늘 하루의 일상을 잘들 보내셨습니까? 아, 네. 그러면 어, 오늘 일상을 보내셨는데 어떤 특별한 일들이 있으셨나요? 아니면 어, 다른 날과 다름없이 평범한 그런 날들로 보내셨나요? 이런 질문을 하면 어, 우리가 특별하고 평범한 그런 일들을 생각을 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어떤 나, 나를 중심으로 해서 특별한 의미를 가진 어떤 이벤트, 어떤 일들이 있으면 아, 오늘 특별한 일이 있었다. 그 어떤 한 시점을 가지고 특별하다고 여길 것이고요. 아니면은 뭐 평범했다라고 하면 어제나 오늘이나 뭐 그저께나 계속 반복되는 어떤 그런 패턴을 생각을 하면서 어, 그냥 평범했네 이렇게 또 우리가 여기잖아요. 어, 오늘 이제 말씀을 이제 묵상을 하면서 이런 이제 특별함과 평범함, 이게 우리가 하루하루를 살아가는데 무엇을 기준으로 우리는 특별한 것을 생각을 하고 무엇을 기준으로 평범함을 생각을 하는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설교 이제 시작을 하면서 여러분에게 한번 질문을 드려봤습니다. 어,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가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있는지 믿습니다. 근데 하지만 우리가 이제 예수님을 믿게 되기까지의 그런 각자마다의 그 인생의 과정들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생각해보면 어, 실제 나에게 예수님이 직접적으로 개입하셔서 내가 예수를 믿게 된 것이라고 스스로 그러니까 인정할 만한, 그리고 내가 인정을 하고 다른 사람한테도 뭔가 이렇게 특별한 그런 기적적인 일들이 있었다라고 말할 만한 그런 극적인 사건이 사실은 크게 어, 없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물론 특별한 경우에는 그렇지 않으신 분들도 있죠. 개인적인 아주 기적적인 그런 특별한 일을 분명히 경험하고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게 되신 그런 분들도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그러니까 가령 성경에서 말하는 것처럼 사도 바울처럼 길을 가다가 갑자기 하늘에서 음성이 들려서 예수님 믿게 되었다든가 하는 이제 그런 극적인 사건이 크게 없이 예수님을 믿고 있는 우리라고 본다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 스스로 그 내가 지금 예수님을 믿고 있다라는 그런 사실에 대해서 어떤 면에서는 조금 가볍게 생각하고 그렇게 넘어갈 수 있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오늘 지금 저희가 몇 주간 보고 있지만 요한복음 사 장에서 사마리아 여인이 그 예수님이 곧 메시아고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게 된 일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만 보더라도 과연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극적인 사건들이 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있었냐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을 직접 만났다. 예수님을 직접 만나지 못한 우리 입장에서는 직접 예수님을 만난 그 사마리아 여인, 이 사건이 굉장히 특별하게 보일 수 있지만 그것 빼고는 우리가 마음에 둘 만한 어떤 그런 놀라운 기적 같은 것을 보고 경험하거나 그렇게 했기 때문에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을 믿게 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과의 그런 평범하고도 사적인 대화, 그 요한복음의 특징을 제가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요한복음에서는 유달리 예수님께서 개개인을 찾아오셔서 만나시고 그 개인에게 맞는 개, 개별적인 사적인 그런 대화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그런 흐름들이 많거든요. 그 중에 가장 긴 대화가 바로 사마리아 여인과의 대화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과의 그 평범하고도 사적인 대화 속에서 예수님이 누구인가를 알고 믿게 되어지고 나중에는 그분을 증거하는 그런 사람으로 뒤바뀐 그런 얘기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흐름을 보면 그러니까 기적적이다라고 하는 그런 일로는 볼 수 없고 그저 일상의 평범한 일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이 한 가지 있는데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그 평범한 일, 지금 사마리아 여인과 예수님과의 그 평범한 대화, 이걸 보면 이것이 누구에 의해서 일어난 것인가라는 관점입니다. 그러니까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서 대화하는 이런 평범한 모습들이 지금 누구에 의해서 일어나고 있습니까? 분명히 예수님에 의해서 일어나고 있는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만약 예수님이 사마리아에 가시지 않았더라면 그 사마리아 여인은 어떤 일이 있었겠습니까? 평상시와 마찬가지로 그냥 필요한 물을 깃고 그 정오에 사람들의 눈에 띄지 않는 그 땡볕이 있는 그 정오에 물을 깃고 물을 어, 길어서 집으로 그냥 돌아갔겠죠. 그런데 여인에게 예수님이 친히 찾아오심으로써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그 예수님과 대화하는 가운데 그 여인이 행한 그 모든 일들이, 일들을 아, 예수님이 알고 계신다, 이것도 알게 되었죠. 그리고 그것을 깨닫게 되고 결국 그분이 그리스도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되어지는 그런 과정에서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을 그리스도이시라는 것을 믿게 된 것에는 누구의 일하심이 있었냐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의 일하심, 주님의, 주님이 직접 수고하시는 그 주님의 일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사 장 위에 사 장 삼 절 사 절을 보시면요, 예수님이 유대를 떠나사 다시 갈릴리로 가실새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당시 유대인들의 일반적인 그 여행 경로, 그러니까 유대와 그 갈릴리 간의 이동 경로에서는 그러니까 요단강 동편을 따라 돌아가는 것이 일반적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중간 지점에 사마리아가 있긴 하지만 그걸 이동할 때 사마리아를 통과하면 당연히 가깝겠죠. 하지만 그렇게 하지 않았더라는 것이죠.
그러면 일부러 돌아간 것입니다. 사마리아인들과 부딪히지 않기 위해서. 그런데 그렇다면 예수님이 여기에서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다, 통과하여야 하겠다라고 하신 것이 그러니까 갈릴리로 가는 그 가까운 경로였기 때문에 단순히 이렇게 말씀하신 것인가? 그러니까 그렇게 된다면 결국 우물에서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게 된 것은 우연이라는 답을 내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갈릴리 가시는 길에 사마리아를 지나면서 우연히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 구원했다라는 이상한 구원론이 되어버리는 것이죠. 여러분 아시다시피 구원은 분명히 하나님의 택하심과 부르심으로 되어지는 것입니다. 만약 그렇다면 예수님이 사마리아 여인을 만난 건 역시 의도적이고 필연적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보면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하겠는지라 헬라어 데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반드시 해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반드시 해야 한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예수님이 사마리아를 통과해야만 하는 것은 곧 그, 그 길의 멀고 짧은 그 가까운 그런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 계획 속에서 예수님께서 반드시 거쳐야만, 하, 거쳐야만 하는 그런 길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구원의 사명을 이루기 위한 예수님의 의지적인 선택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그리스도로 믿게 된 것에는 예수님의 수고와 열심으로 되어진 것이라는 결론을 우리가 낼 수 있는 것이란 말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사마리아 여인을 찾아오신 것이 우연이 아닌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된 건 역시 우연이 아니라 주님의 열심으로 된 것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봐도 기적적인 체험이 없었고 또 단순히 누군가가 교회에 가볼래? 그리고 예수님에 대해서 소개했을 때 예수님은 이런 분이시야, 이런 분이시다라고 이런 이야기를 듣고 믿게 되었든지 간에, 그러니까 그 모든 일이 하나님의 구원 계획 안에서 이루어진 주님의 일하심이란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예수님을 아는 그 자기 백성을 예수님을 모르는 그 택한 자에게 보내심으로 이루어졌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예수님의 수고와 예수님의 열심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우리가 그러니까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이런 하나님의 일하심이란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우리가 일상이라는 하루하루가 내 기준에서 같은 패턴에 반복되는 일상이라고 한다고 해서 그 기준으로 우리의 삶이, 내 인생이 평범하다라고 그냥 볼 수가 있겠냐는 말입니다. 가볍게 생각하고 넘어갈 수 없는 우리 인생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 것이죠.
우리가 성경 본문을 짧게 읽다 보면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을 믿게 된 일을 너무 쉽게 이제 일어난 것처럼 여길 수가 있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나 예수를 메시아로 알게, 알고 믿게 된 것은 결코 단순하거나 우연한 사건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요한복음 사 장을 일 절부터 읽으면 사실은 일, 이 분이면 끝나잖아요. 근데 하지만 여인이 예수님과 몇 마디 나누자마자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알게 되고 믿게 된 것이 아니죠. 처음에는 어떤 관점이었습니까? 어, 이 유대인이 왜 나한테 말을 걸지? 어, 나랑 상관없는 사람인데? 아, 그리고 물길을 그, 물길을 그릇도 없는데 이제 생수를? 어디서 생수를? 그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크냐? 뭐 이런 관점으로 예수님을 그런 예수님께 그런 반응을 보이다가 어, 또 그럼 내가 물길로 오지 않게 그 생수를 달라 하면서 이제 엉뚱한 대답을 했는 그런 사마리아 여인이었지 않습니까? 그러다가 남편 이야기가 나오면서 비로소 마음이 열리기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전체적인 과정을 볼 때 알게 되는 것은 예수님은 말씀으로 그 여인의 마음에 겹겹이 쌓인 벽돌, 단단히 굳게 잠겨있는 그 꽉 닫혀있는 문을 하나하나 허무시며 들어가셨다는 것입니다. 문을 하나 열고 들어가니까 또 더 단단한 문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열고 들어가시고 열고 들어가시고 깨부수시고 들어가시고, 그래서 그 여인의 깊은 곳에 있는 그 죄의 본질을 끄, 끄집어냄으로써 그 주님이 누구신가를, 누구신가를 보게 만드신 것이고, 그렇게 만드신 것이 주님의 일하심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죠. 우리가 생각할 때 주님이 어, 사마리아 여인에게 오신 것처럼 그러니까 우리를 직접 찾아와 주시면 어, 우리의 반응은 아유 주님 환영합니다 이럴 것 같은 생각이 드십니까? 그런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절대로 우리 스스로 마음문을 열고 주님을 그렇게 환영하며 영접하지 않는 존재가 우리입니다. 세상에 그런 인간은 없거든요. 그리고 사실 사마리아 여인의 어떤 이런 대화 가운데서 또 말씀드렸지만 사실 우리 가운데는 그보다 더 단단하고 굳게 잠겨있는 문이 한두 개가 아니죠. 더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욕심이란 문이 채워져 있을 수 있고요. 자존심, 체면, 자기 사랑, 자기 연민, 그런 문들을 내 스스로 굳게 세워두고 나 스스로를 지키고 있는 것이 바로 우리의 실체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런 우리들에게 주님이 오셔서 그 말할 수 없는 주님의 일하심과 수고하심으로 그 문들을 허물어뜨리시고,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지금 이 순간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게 하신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들이 우리가 고백을 할 때 내 영광을 구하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고 살겠습니다라고 고백을 하십니까? 지금 그 고백을 하고 계시다면 그게 우리가 잘나서거나 우리의 의지로 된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친히 우리 가운데 일하심으로 우리의 생각과 삶의 모든 가치관을 무너뜨리셨기 때문에 되어진, 주님이 누구신가를 아는 방향으로 이끄시고 계시기 때문에 되어졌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믿음의 고백, 믿음이라는 것이 절대로 우리로부터 출발할 수가 없는 것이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주를 믿는 것, 우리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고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된 이 모든 것들이 바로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일하셨고 간섭하셨기 때문에 되어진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믿고 믿음으로 간다라는 것이 우연히 된 게 아닌 것이죠. 이런 예수님의 일을 모른다면 우리는 주님 앞에서 항상 엉뚱한 것만 내어놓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될 것입니다. 그게 바로 제자들에게, 제자들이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서 보면 예수님과 사마리아 여인의 그 만남과 대화의 일을 모르는 제자들이 예수님께 지금 뭐라고 하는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일 절부터 삼십삼 절인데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그 사이에 제자들이 청하여 이르되 랍비여 잡수소서. 이르시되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느니라. 제자들이 서로 말하되 누가 잡수실 것을 갖다 드렸는가 하니. 지금 칠 절 팔 절에 보면 이제 예, 어, 예수님의 제자들이 어땠는지 나와 있잖아요. 예수님이 사마리아 여인을 만날 때에 제자들은 먹을 것을 사러 동네에 들어가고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본문에서만 보더라도 벌써 여기에서부터 제자들은 예수님과는 뭔가 생각이 다르다, 다른 텐션이다라는 걸 우리가 암시적으로 알 수가 있거든요. 지금 예수님에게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이름 백성을 찾아가서 그리스도가 누구신지를 알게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그런데 지금 제자들에게는 무엇이 중요합니까? 배고픈 현실을 해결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예수님을 따라다닌다고 하, 말은 하지만 예수님과 전혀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 그런 제자들의 모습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제자들이 예수님만 하고, 예수님하고만 다른 게 아니죠. 예수님이 진정으로 누구신지 알게 된 여인과도 다른 모습을 보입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알게 된 그 여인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본문에서 우리가 알 수 있듯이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알렸습니다. 그런데 여인이 물동이를 버린 이 본문을 가지고요, 사실은 이런 많은 얘기들을 하는 경우를 제가 어, 들었거든요.
물동이라는 것은 어찌됐든 여인의 생계 수단이었는데 여인이 이걸 이 물동이를 버렸다라는 것은 자기 생계를 위해서 살지 않고 예수님을 위해서 헌신하겠다라는 그 각오로 그렇게 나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물동이를 버리고 열심을 가지고 예수님을 전하는 그 전도에 뛰어들어야 한다. 이런 말들을 이제 바로 적용을 시켜서 하는 말을 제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본문을 가지고 이거, 이 본문이 그걸 강조한다고 한다면 그럼 우리가 이제 생계수단 다 버리고 네, 다 뛰어들자 이런 얘기가 될까 이제 물음표가 이제 생겼던 것이죠. 여인이 물동이를 버린다라는 것은 우리 스스로, 그러니까 이 물동이를 버린 여인처럼, 그러니까 우리가 스스로 결단해서 할 수 있는 그런 문제가 사실 아닌 것이죠. 본문이 지금 우리에게 물동을, 물동이를 버리라, 지금 어떤 생계수단을 버리라고 그걸 강조하고 있는 것이 아니란 것이죠. 그러니까 처음에 물에 대한 그 여인의 생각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물에 대한 여인의 생각은 그 예수님이 말씀한 그 물을 나에게 주면은 다시는 물을 길러 오지 않아도 되겠다. 그러니까 어떤 것이었나요? 물은 여인이 생각했을 때 자기의 삶과 연관이 되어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여인이 물동이를 버렸다라는 것, 그것은 무엇을 이제 의미하는 것일까요? 주님 앞에 자기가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그 삶의 가치관, 삶의 세계관이 모두 굴복당했다. 그런 뜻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본문은 우리에게 지금 물동이 버리라는 것을 요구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여인이 물동이를 버린 것을 말하며, 말함으로써, 그러니까 예수님을 모를 때의 여인과 예수님을 알고 난 이후의 여인을 대비시키기 위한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는 물동이가 지금 진짜 중심이 아니다. 인생의 중심이 아니다. 물동이가 지금 중요하지 않은 인생이 되었다. 이것을 지금 먼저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다시 제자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먹을 걸 구해와서 예수님께 드시라고 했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나요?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할, 어, 알지 못한 먹을 양식이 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이 제자들 귀에 어떻게 들렸냐면, 아니 우리 말고 누구 다른 사람이 먹을 양식을 드렸나? 이렇게 들렸던 것이죠. 그러니까 제자들은 예수님이 말하는 그 양식을 자신들이 생각하는 것과 똑같은, 그러니까 배고픔을 해결하는 그 양식으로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몸의 배고픔을 해결해주는 그 양식이었던 것이죠. 그렇다면 예수님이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다른 양식은 무엇을 뜻하는 걸까요? 오늘 이것을 아는 것이 우리에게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육신의 배고픔을 채워주는 그 양식 말고 다른 양식이 있다, 다른 양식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던 것이라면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 신자 역시 예수님이 가지고 계신 그 양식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말, 예수님 말씀하고 계시는 양식은 이것인데 우리는 여전히 제자들처럼 똑같이 세상적인 관심, 내 배, 내 배를 채우는 그 양식에만 갇혀 있으면 안 된다라는 것이죠. 삼십사 절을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삼십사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이 지금 말씀하고 있는 이 양식이 지금 이해가 되십니까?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라. 세상에서 생각하는 양식은 내 몸의 배고픔을 채워주는 양식입니다. 그게 세상에서 말하는 양식이죠. 배고픔을 해결해주는 게 양식이고, 배고픔을 해결해주는 그 양식을 위해서 살아가는 게 세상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 관점으로 생각하면 주님이 말씀하신 그 양식에 대해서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사마리아 여인의 경우에서처럼 처음에 사마리아 여인에게 예수님이 생수를 말했을 때 어, 그 생수만 있으면 나는 이제 다시는 물길로 오지 않아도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그 관점이랑 지금 제자들이 생각하고 있는 양식에 대한 오해랑 지금 똑같은 수준인 것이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그 양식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아버지 뜻을 행하고 그의 일을, 일을 이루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아버지의 뜻이 무엇이고 아버지의 일은 무엇일까요? 요한복음 육 장 삼십팔 절부터 사십 절 말씀을 우리 준비된 자막을 통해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양식이 무엇인지 지금 확실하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의 양식은 아버지의 뜻을 행하고 이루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게 뭡니까? 아버지의 뜻이라는 것은 예수님에게 주신 그 백성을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고 마지막 날에 살리는 것, 영생을 얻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 일을 위해서 예수님이 오신 것이고 예수님에게는 이 일이 곧 양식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결국 예수님이 사마리아 여인을 찾아가시고 그녀를 만나 말씀하시면서 예수 자신이 곧 그리스도이심을 알게 하신 것, 그 모든 것이 무엇입니까? 곧 아버지의 뜻을 이루시는 것이었으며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양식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제자들에게 나는, 나는, 나에겐 다른 양식이 있다라고 말씀하신 것은 구체적으로 말하면 여인을 만나고 그녀를 믿게 하신 그 모든 일을 두고 하신 말씀인 것이죠. 그러니까 이 제자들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양식에 대해서 이해를 못하는 것입니다.
양식은요, 배를 부르게 하는 것이죠. 살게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 일로 인해서 배부르셨던 것입니다. 몸이 배부른 게 아니고 하나님을 위한 그 마음이 배부르, 배부르셨다는 것이죠. 아버지의 뜻을 행하고 그 뜻을 이루어드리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마음이 배부른 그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참된 양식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님이 그 일을 양식 삼으셨다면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있는 오늘날 우리가 무엇을 양식 삼고 살아야 될지는 이미 분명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 살아가는 것은 배고픔을 해결하기 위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이 주신 그 양식도 그 우리의 몸의 배고픔을 해결하고 있겠죠. 당연히 양식이 필요합니다. 몸의 배고픔을 채워야 됩니다. 하지만 우리 몸의 배고픔을 해결해주는 그 양식을 주신 이유는 우리로 하여금 이 땅에 썩어지는 그 양식을 위해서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영생하도록 있는 그 하늘의 양식을 위해서 살아라고 우리를 그렇게 살도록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들은 주님의 일을 함으로써 주님의 마음, 마음이 배부른 것에는 사실 관심이 많이 있지 않죠. 항상 내가 배고픈 것에 염려가 되어지고 이것을 염려하며 그것이 문제 중심이라고 생각을 하고 살아갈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주님 앞에 나와서 우리가 무엇을 내미나요? 내 몸에 필요한 그 양식을 갖고 내밀면서 이걸 달라 저걸 달라 하고 구하진 않습니까? 이것이 어쩌면 주님의 일하심을 모르는 그런 제자들의 모습과도 똑같지 않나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알게 된 그 여인이 물동이를 버렸다라는 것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그 생수를 이제 생수를 물을 길러올 필요가 없게 하는 그 생수로 그 이해한 그 수준에서 이제 벗어나게 된 것을 말해주는 것이죠. 그러니까 세상에 대한 가치관이 달라졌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알게 된 신자는 그 믿음으로 인해서 물동이를 버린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그 물동이는 이제 주님께서 알아서 주님의 은혜로 채워주실 것이기 때문에. 양식의 개념이 다르기 때문에 이어서 나오는 그 추수의 개념 역시 다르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삼십오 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삼십오 절입니다. 시작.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휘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아멘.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라는 건 그 세상이 생각하는 그 추수를 얘기하는 것이죠. 그럼 밀이나 보리 같은 거, 그 추수하는 그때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추수는 언제입니까? 바로 지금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그 추수는 무엇인가요? 하나님이 주신 그 자를 찾아가 구원하시는 것이 주님의 추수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자를 찾아가 만나시고 그를 주를 믿는 자로 만드셔서 주님의 그 백성들에게 영생 얻게 하는 것, 그것이 주님이 거두시는 것이고 주님의 추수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구원이 곧 추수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으로 인해서 그리스도를 믿게 되고 구원에 이르게 된 것, 물동이를 버려두고 예수님을 증거하는 사람이 된 것, 이 모든 것이 바로 예수님의 추수였던 것입니다. 추수는 알곡을 거둡니까? 쭉정이를 거둡니까? 알곡은 거두고 쭉정이는 버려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 추수되었다라는 것은 무슨 말이 된가, 무슨 말인가요? 예수님께 추수되었다, 알곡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은 결국 이것은 우리에게 다시 질문을 하면 신자에게 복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었을 때 예수님이 나를 친히 찾아오셔서 내가 주님을 믿게 만드신 것, 그래서 내가 알곡되게 하신 것이 바로 복입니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내가 주님께서 추수하신 그 알곡이 되었다라는 것, 이게 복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쩌면 우리는 성경에 나오는 어떤 사람이 기, 겪었던 기적적인 그런 경험들을 사실 특별히 부러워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바울이 주님의 음성, 음성을 들었다던가, 아니면 이제 오늘 사마리아 여인처럼 예수님 뭐 직접 만났다던가 그런 것을 부러워할 필요가 없죠. 없죠. 왜냐하면 성경이 그런 사건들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은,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고 어떻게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를 믿는 자 되게 만드시는가, 그냥 요거를 지금 말해주기 위해서 사람을 사용하시고 사건을 통해 이야기를 하시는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예수님의 그 일하심 덕분에 내가 추수, 주님이 추수한 알곡이 되었다면, 그러니까 요한복음에서 계속적으로 얘기하는 것처럼 우리가 그를 믿는 자 되었다면, 그러니까 바울과 사마리아 여인처럼 우리가 바로 주님의 음성을 들은 자이고 주님을 만난 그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의 열심과 주님의 일하심이 저와 여러분을 알곡으로 만드셨습니다. 그런데 알곡 만드신 것으로 끝내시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우리가 알곡으로 살도록, 어, 살아가도록 하기 위해서 수고하시고 싸우시고 또 계신다는 것을 잊지 말아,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제도 주님은 우리의 죄의 본성과 싸우셔서 이기셨고 우리를 굴복시키셨고 그리고 우리를 붙드심으로 인해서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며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우리 삶에서 주님의 일하심을 발견해야 될 것이고 그 예수님의 손길이 우리에게 인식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게 진짜 주님을 만나고 살아가는 그런 신자인 줄 믿습니다.
어, 주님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일에 동참됨으로 인해서 내가 주님의 뜻에 따라가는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의 마음이 배부르고 평안을 얻는 이게 참된 우리의 양식이구나, 이걸 깊이 깨달을 때에 우리의 삶은 그 물동이를 버리고 그리스도라고 외치며 나아가는 그 여인의 삶처럼 그런 모습으로 뒤바뀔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물동이를 들고 사실 주를 쫓는 건 없거든요. 왜냐하면 물동이를 버린다는 것 자체가 내 삶에 중요한 건 이제는 내 몸을 배고, 내 몸의 배고픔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 뜻을 이루는 것이 내 참된 양식입니다라는 고백과 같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는 주님의 그 뜻을 생각하고 그 뜻을 이루는 일에 참여하는 것을 양식 삼고 살아가야 될 사람인 줄 믿습니다. 이런 인생의 중요한 것이 바뀐 것을 깨닫고 어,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어, 참된 그런 소망을 안고 살아가는 우리 성광교회 공동체 되길 소망합니다.